WT는 뭐야? 얘네가 하고 싶은 거는 마이크랑 기타를 멀리서 던지는 걸 받는 사람이 되고 싶은 거야? 아니 뭐 연주는 안 하고 <laughs> 서 있기만 해. 아, 노래를 해! 아, 서 있기만 해, 얘네. 아, 파니의 꿈이구나. 약간 슈랑 너무 그 컨셉이랑 플롯이 똑같지 않아요? 라라 라스푸틴. 애꿎은 시계한테 화풀이 하죠? 불쌍해. 지가 맞춰놨으면서 알람. 이거 재밌는 사람 14만 명. 와. <laughs> 뭐야 이거. 어제 10시잖아. <laughs> 아, 이 사람들 왜 여기서 이러고 있어. <laughs> 아니 왜 폐허가 된 파니룸에 들어가서 여기서 선발 찾고 있어. 4일 전부터 꾸준하게 하나씩 올라왔네.
오?
얘는 대사가 없어. 몸으로 해결하려고 그래. 춤추고 약간 이상한 웃긴 포인트 하나 나오고 그리고 이제 화낸다? 화 안 내네. 미안해. 뭐야, 끝이야?
네.
뭐 어쩌라고! 아, 뭐 어쩌라고! <laughs> 아, 재미없어! 이거 2분짜리야. 짱 길어. 공주 탄생. 쓸데없이 15초나 잡아먹었죠? 아무것도 안 보여주고. 저 건물 뭐야 저거. 파르테논 신전이 여기 갑자기 왜 있어? 갑자기 왜 그리스예요? 아, 그리스 컨셉이구나. 오케이 오케이.
영상에 소울이 담겨있지 않네요.
<laughs> 아니 왜 하프 치는데 피아노 소리나. 아, 얘 사기치고 있어 지금. 저 엉덩이 뒤에 카세트 깔아놓고 지금 하프 치는 척 하고 있다고. 파니야 속지 마. 얘는 누구야?
<laughs> 아니 얘네는 왜 납치 이런 거를 아무렇지도 않게, 납치, 감금 이런 거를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한 컷만에 끝내버리는 거죠? 또 사랑이야? 또? 와, 그 자기 머리에 사랑의 화살 하나 꽂은 거야? 리아 나왔다, 리아. 뽑았다. 자기 머리에 꽂았죠? 또 감금. <laughs> 또. 얘가 빈인가? 아니, 얘들아. 잘못 쏘겠죠? 토끼 맞는 거 아니야? 어! <laughs> 오? 카툰을 봐봅시다. 카툰이 재밌다고? 쪼꼬쫑 간식 먹어. 응? 뭐 하고 있어? 얘 이름 쪼꼬쫑이에요? 쪼꼬쫑이 귀엽다. 아, 언니 마침 잘 왔다. 내가 카드점 봐줄게. 카드점? 요즘 카드점에 푹 빠져있거든. 이젠 나도 취미 하나쯤 가지고 있을 나이 아니겠어? 너 몇 살인데 벌써부터 점에 빠졌니? <laughs> 유사과학의 길을 또 걷고 있네. 자, 여기서 한 장만 골라봐. 내일 운생을 <laughs> 결정하는 거니까 신중하게 생각해. 고민되네. 어떤 걸 선택해야 되지? 긴장된다. 이걸로 할까? 어디 보자. 오! 이건 사랑의 운세를 알려주는 Lovers 카드야. Lovers 카드? 이게 좋은 거야? 얘네 왜 이렇게 겁에 질렸어? <laughs> 얘네 왜 이렇게 겁에 질렸어? 이거 뭐야? 이거 효과 뭐야 이거? 지금 당장 집에 뭐 귀신이라도 쳐들어올 것 같은 표정인데? 이 카드를 뽑으면 운명적인 사람을 만나게 되어 있대. 우왕, 정말? 운명적인 사람? 카드 하나에 심박수 폭발하죠? 이거 진짜지? 진짜 맞지? 내 카드 점은 100%야. 야, 신난다. 꺄. 근데 이거 설마 아빠가 만든 케이크는 아니겠지? 갑자기 아빠가 만든 케이크는 어디서 등장한 거죠? 어쩜 좋아. 운명의 사람을 만난다고? 내가 생각하는 사람과 같을까 과연? 파니팡, 넌 내 운명이야. 얼짱민. <laughs> 짱민아, 난 이 운명을 받아들이겠어. 야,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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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밤새 몰라요. 아무것도 모르죠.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조심해서 다녀와. 오늘 학교 가는 발걸음이 너무너무 설레인다고. 안녕 파니팡, 학교 같이 가자. 기다리고 있었어. 꺄! 어이구머니 깜짝이야. 와, 파니팡 인성 봐. 그냥 반갑게 인사해주는 친구한테 이건 아니야! 절대 아니라고! 사라져! 내 눈앞에서 사라지라고! 따시기, 아예 따시기야? 따시기 너 경고하는데 오늘은 내 근처 100m에도 얼씬마. 저기 오늘만큼은 절대 엉망이 되면 안 돼! 아침부터 따시기 때문에 10년 감수했네. 얘 왕따시기예요 이름이? 너무했다. 캐릭터 이름이 왕따시기야? 아 진짜? 왕따시기야? 파니팡 지금 오는 길이야? 얘는 또 바람.
바람빈. 와, 오늘은 내가 운이 좋으려나 봐. 등교하고 처음 본 친구가 파니팡이네. 오늘 운명적인 사람을 만날 거야. 바람빈은 보고는 괜찮은 거야? 그냥 따시기가 싫은 거야? 아니면 그냥 머리 스타일 이런 애들이 좋은 거야? 저기 바람빈 사정이 있어. 그런데 지금은 나 못 본 걸로 해줘. 나 먼저 갈게. 우린 아침에 만난 적 없는 거다. 잠깐만. 뭐야? 뭔진 잘 모르겠지만 더 호기심이 생기잖아. 뭐? 운명적인 사람? 응, 이 카드를 뽑은 사람은 오늘 운명적인 사람을 만나게 돼 있대. 그러면 좋긴 하겠지만 과연 사실일까? 난 좀 미심쩍어. 똑똑한 친구. 이런 친구를 사귀어야 돼요, 여러분. 여기서 그래! 넌 카드를 뽑았으니까 오늘 운명적인 사람 만날 거야. 참된 friendship이 아닙니다. 간신이에요, 간신. 코니콩, 너 강한 선배랑 데이트하고 나더니 이런 카드점은 안 믿는다 이거지? 헛, 아니야, 그런 거. 상대방의 메시지를 공격하지 못하고 메신저를 공격하고 있죠? 논리에서 딸리니까 얘의 어떤 뭐 강한 선배랑 데이트했는지 그건 모르겠는데 뭐 그거 갖다가 지금 공격하고 있어요. 파니팡 논리 수준. 그렇게 카드점을 맹신하는 게 다 자신감이 없어서 그래. 아, 친구는 잘 뒀네, 파니팡. 나처럼 초절정 미모를 가진 사람들은 맘만 먹으면 얼마든지 운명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카드점 따윈 믿지 않아. 호호호호. 차라리 이건 어때? 우리 학교 남자애들 이름을 꽉 적어놓은 유리통. 제비 뽑기를 해서 나온 이름과 운명이 되는 거지. 그럴듯하지? 이게 더 엉터리 같거든? 재미로 하는 건데 뭐. 자, 골라봐. 이럴 수가. 최강한 강한 선배가 나왔어. 아니, 얼굴 묘사가, 아니 만화 캐릭터들 얼굴 묘사가 왜 이렇게 무서워. 이 무수한 선들 뭐야 이거. 이토준지야? 얘네 놀랄 때마다 공포 만화돼요. 아, 지금 1500명 있다고요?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재밌어요? <laughs> 개웃기네. 새벽 1시에 파니팡 보고 있는데. 오? 갑자기 믿음 수직 상승. 나의 운명을 뽑아주겠어. 헉, 이건 바람빈 나왔죠? 하필 바람빈이 나왔어. 왜 자꾸 연결이 되냐고. 와, 바람빈! 연결된 거 아닌데 착각하고 있죠? <laughs> 아니, 얘네 진짜 이상한 게 여기서 뽑으면은 자기들이랑 <laughs> 잘 될 거라고 네가 바람빈을 가졌대 벌써. 아니 지금 무슨 논리죠 지금? <laughs> 왕따시. 아, 말도 안 돼. 이 망할 제비 뽑기. 재미로 하는 거라며. 뭐 어때? 안녕. 다들 뭘 그리 재밌게 얘기하고 있어. 야, 저리 가. 제 말하면 등장하는 따시기. 아, 따시기 너무 불쌍해. 말만 걸면 가래. 나빴어 친구들. 오늘은 왜들 나만 보면 다들 비명을 지르는 거야. 운명의 카드라. 재밌는걸? 카드점 때문에 하루 종일 신경 쓰여서 뭘 해도 집중이 안 돼. 어라? 카드? 누가 넣은 거지? 파니팡, 점심시간에 매점으로 잠시 와줄래? 편하게 얘기하고 싶어. 어머나! 화끈. 설마 이 카드를 보낸 사람이 혹시 얼짱민? 그렇다면 어제 카드점이 진짜로 맞아 떨어지는 거잖아. 카드점을 자기 주관대로 해석해버렸죠? 자기 운명에 대해서 알지도 못하면서 무조건 얼짱민으로 단정짓고 있는 파니팡. 하지만 바람빈이 나오겠죠? 왁자지껄 두리번 두리번. 이래서 누가 메모를 보냈는지 알 수가 없어. 파니팡! 카드 주인공? 바람빈? 텔레파시가 통했나봐. 마침 파니팡이랑 음료수 마시면 좋겠다 생각하고 있었거든. 바람빈, 혹시 사물함에 카드를 넣은 게... 좀 지나갈게. 실례. 여긴 복잡하니까 잠시 나갈래? 자, 여기.
고마워. 오늘 정말 운이 좋은 것 같아. 아침부터 파니팡을 우연히 자주 만나니까 말이야. 설마 하루 종일 바람빈이랑 엮이는 게 카드점이 말한 운명인 사람이란 게 바람빈이란 소릴까? 응? 얘는 또 바람빈 좋아하나요? 저것 봐라. 아침에 운명이니 뭐니 이상한 소리를 떠버린 게 모두 바람빈에게 꼬리치려고 한 거였어? 아니 얘네 대사가 왜 이래. 이거 언제 만든 거야 이거. 바람빈 여기 있었구나. 어? 바라. 얜 바라예요? 무슨 바라야? 부탁 좀 해도 될까? 복사한 프린트물이 많아서 그러는데 좀 도와줄 수 있어? 아 저기 그게 지금은 아니야 어서 가봐. 이거 왜 이렇게 길어 근데? 조금 이따 다시 봐. 할 얘기도 있고. 찌릭! 차라리 잘 됐어. 바람빈과 어색하게 딱히 할 얘기도 없었는데 바라가 도와준 셈이야. 도와줄 건 어딨어? 여기 있었는데 어디 갔지? 작가님이 한마디씩 늦네요. 처음부터 프린트물은 없었잖아. 보라에게도 말해놨는데 보라가 가져간 모양이야. 그건 그렇고. 아 그래? 왜 이렇게 길어 이거? <gasps> 근데 조회수 봐. 조회수 44만? 이 엉터리 같은 만화를 40만 명이 봤다고?
오?
아하, 그럼 내가 도와줄 일은 없는 거지? 사실은 말이야. 저기 잠깐만이라고 하는데 그냥 가버리네요. 바람빈, 바람처럼 사라지는 바람빈. 어째서 내게는 기회를 주지 않는 거야. 이게 다 파니팡 때문이야. 파니팡 오늘 수업도 다 끝났는데 운명의 사람 만나긴 했니? 무슨 엉터리 같아. 운명은 무슨. 내가 바라는 사람과 우연히 마주친 적이 없어. 아직 기다려봐. 하루가 다 간 건 아니잖아. 파니팡 수업 끝났지? 같이 가자. 불쑥. 화들짝. 보라야, 누구 오는지 잘 감시해. 운명의 카드? 웃기는 소리. <laughs> 그 운명은 내가 없애버리겠어. 이거 안 끝나. 언제 끝나 이거. <laughs> 계속 있어. 여기서 조회수 6만 떨어졌어요. 너무 지겨운 거지. 이제 운명이고 뭐고 필요가 없는 거지. 44만 명 계속 이탈하고 있잖아 지금. 얘 계속 아까부터 계속 똑같은 말만 하고 파니팡과 집까지 같이 가고 운이 좋은 것 같다 그러고. 이게 다 운명인가 봐. 아 맞다. 그러고 보니 카드를 사물함에 놓고 그냥 와버렸어. 바람빈 미안하지만 깜빡하고 잊어버린 게 있어서 학교로 다시 가봐야 될 것 같아. 같이 갈까? 아니야, 나 혼자 다녀올게. 미안해, 먼저 가. 그 중요한 걸 놓고 오다니. 실망하지 마. 아직 내 운명의 사람이 누군지는 모르는 거야. 드디어 만났다. <laughs> 짱민이. 또! 얼짱민! 어딜 그렇게 급하게 가는 거야? 혹시 이거 가지러 가는 길이었니? 슥. 어떻게 얼짱민 네가 이 카드를. 보라야, 누가 오는지 잘 감시해. 그 운명 내가 없애버리겠어. 그렇게는 안 될 거야. 얼짱민? 내가 본 이상 그 물건은 다시 주인에게 찾아다 줄 거니까. 너랑은 상관없는 일이야. 빠져. 나랑 상관 있는 일이야. 파니팡은 나의 친한 친구거든. 자, 받아. 고마워 얼짱민. 팟! <laughs> 아. 하루 종일 이 카드 때문에 내 운명의 사람은 누구일까 기대하면서 보냈었는데 이젠 그럴 필요가 없을 것 같아. 사실은 나도 어제 우연히 운세를 봤는데 말이야. 오늘이 행운이 가득한 날이라고 나왔었어. 정말 아침부터 제일 처음 본 사람이 파니팡이었고 사실이구나 믿었어. 아, 파니팡이다. 안녕. <laughs> 바람빈이 방해했구나. 그래도 나름의 그게 있네요. 약간 반전인가 이게? 아, 이 카드도 짱민이가 보낸 거였어?
왔다 파니팡. 아니 말을 하면 되지 않나? 얘네 왜 말을 안 해? 여기서 또 람빈이가 방해. 행운이란 게 어떤 엇갈림이 있어도 포기하지 않을 때 올 거라 생각을 했어. <laughs> 아니, 같은 학교 다니면 그냥 말 걸면 되는 거 아니야? 아, 결국 답정너잖아. 서로 좋아하는 사람 이렇게 정해놓고 우연히 만날 때까지 기다리면 그게 우연이냐? 같은 학교 다니면서? 아니 니네 좀 양심이 있어봐라. 그게 우연이냐고. 얘는 거의 무슨 파니팡 스토킹에 계속 따라다녀. 사물함까지 왔어. 웃겨 정말. 행운이란 건 엇갈림을 포기하지 않고 만들어갈 때 오는 거야. 지금 이렇게 말이야. 와, 여기는 왜 또 조회수가 갑자기 50만으로 또 폭등했어요. 와, 여기 재밌는 부분인가 보다. 짱민, 너는 왜 파니팡 안 해줘? 아, 이거 규칙이야. 너도 해줘야지. 너 퇴장당할래? 백수 되고 싶어? 짱민이? 얼짱민 하면 너도 파니팡 하는 게 규칙이라고. 운명의 사람을 만나게 된다는 사랑점 카드. 이 순간만은 그게 사실이었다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
안녕하세요.
<laughs> 얘는 뭐야? 아, 연출 봐. 그림이랑 되게 고퀄인데, 만화가? 그죠? 어제 본 카드점 때문에 하루 종일 두근거리면서 누가 나의 운명의 사람일까 궁금해했어. 내심 아니길 바랬던 <laughs> 왕따식 바람빈과 계속해서 우연히 마주치는 상황에서는 실망도 했지만 지금 이 순간만큼은 이 운명의 카드에게 바라고 있어. 하루 종일 두근거리면서 찾았었던 운명의 사람이 지금 내 앞에 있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말이야.
웃겨 정말.
아, 근데 생각보다 이 카툰이 장난이 아니에요. 진짜 대박 길고 나름 스토리가 그래도 좀 있어. 약간 의외인데? 애니메이션이나 보자. 오프닝은 되게 항상 성의 있게 만들어요. 파니팡 세계에 우정 없잖아. 오. <laughs> 급 위기. 리아 안 돼. 리아 조심해. 파니팡 온다. 리아야. 맨날 피해봐. <laughs> 이게 무슨 우정의 질주야. <laughs> 이게 무슨 우정이야. 네 편할 때만 우정이냐? 맨날 괴롭히고. 또 안 좋은 꼴은 리아가 다 당하죠? 아, 아니네. 파니도 얼굴에 나뭇잎 잔뜩 붙었고요. 쪼꼬, 얘 이름 뭐였지? 쪼꼬쫑이?
얘들아 너네 죽어.